중국 부동산 디폴트 위기에 한국의 아파트는 어찌 될 것인가? 많은 전문가들이 이 기회를 틈타서 악재가 하나 노출됐죠. 또 하락론을 가세는 하는 이런 양상도 벌어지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가장 큰 위기 중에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는 현재 중국 부동산의 확산, 금융권으로 확산되는 부분들, 그리고 그에 따라서 한국 아파트에 영향을 미칠까 하는 부분들과 또 하나 미국의 은행들의 신용 강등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FOMC 의사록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미국의 영향으로 실질적인 금리가 오를 수 있다는 부분들이 한국의 아파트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 부동산의 디폴트 위기, 헝다라든가 많은 지금 위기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금융권으로까지 확산되는 분위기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중국의 소비가 디플레이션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현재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 상승이죠. 이것 때문에 골치를 아파하고, 중국은 반대로 디플레이션, 물가 하락 때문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분석을 가지고 지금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중국 부동산 공룡, 헝다, 이 얘기는 작년부터 있었죠. 그래서 이 위기가 있었다고 해서 자, 이거를 틈타서 많은 전문가들이 부동산이 폭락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디폴트입니다. 이 파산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네, 한마디로 이제 파산이죠. 파산보호 신청을. 네, 디폴트다. 그래서 중국 당국은 조사에 착수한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 부동산은 아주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죠? 시스템의 위기입니다. 시스템 자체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그래서 만약에 이 헝다 문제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중국도 금융도 이제는 어느 정도 선진화되어 있었는데 부동산은 아직 선진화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많은 개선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지금 시스템의 문제입니까? 왜 구조적인 문제죠? 네, 이거는 사실 폰지 사기입니다. 폰지 사기. 여러분들 폰지 사기란 걸 잘 알 겁니다. A라는 사람, 1번이라는 사람, 2번이라는 사람, 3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1번한테 돈을 받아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2번한테 돈을 또 받습니다. 그래서 1번한테는 이자를 2번한테 돈을 받아서 지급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습니까? 3번한테 또 돈을 받아요. 2번에서 필요한 이자를 또 3번한테 받아서 주는 겁니다. 이걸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폰지 사기라고 하는데, 중국의 부동산의 가장 큰 문제가 이런 폰지 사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A라는 아파트를 건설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분양을 받겠죠. 분양 대금을 받습니다. 분양 대금을 받아가지고 이 대금을 갖고 어떻게 합니까? A라는 아파트에 짓는 것이 아니고 B라는 아파트에 또다시 이걸 분양을 합니다.
또 분양을 하는 거예요. 이 분양을 해서 또 계속 이어집니다. C라는 것을 또 분양을 해서. 그러니까 돈이 필요한 것을 어떻게 합니까? 계속 이렇게 이어나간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A라는 것에 또 돈을, 이 아파트를 또 지어야 되겠죠. 또 B라는 것에 또 분양을 받아서 모자란 걸 집어넣고, 또 그 나중에 B는 분양을 받았는데 그 다음에 또 B는 또 아파트를 지어야 되겠죠. 근데 C에 또 분양을 받아가지고 B에 필요한 돈을 또 집어넣습니다. 이 건설, 이제 건축비, 시공비 이런 거를 계속 이런 식으로 폰지 사기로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금액 자체가 무한대로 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은행에서 말하는 신용창출을 기반으로 한 폰지 사기 기법을 통해서 이 돈을 계속 불려나가는 겁니다. 이게 성공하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몇 조 원 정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하나만 잘못되면은 A라는 아파트 하나만 이게 부실이 되거나 잘못되게 되면은 연쇄적으로 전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전부 다 공사가 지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 문제가 지금 시스템의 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중국 부동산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자, 지금 시진핑도 나와서 뉴스 보시면 보셨겠지만 지금 뭐 부동산 때문에 이것이 뭐 전 금융권으로 확산되지 않을까. 지금의 중국의 가장 큰 문제, 물가 하락을 포함한 디플레이션, 그리고 금리 하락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전반적인 소비 침체로 이어지지 않을까, 네, 경기 침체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불안인데, 자, 이거는 이제 한국에 대해서 악재가 얼만큼 커지겠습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역사적 변동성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역사적 변동성. 자, 여기서 역사적 변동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내재 변동성도 중요하고, 그리고 역사적 변동성도 중요합니다. 자, 역사적 변동성을 통해서 본 우리 중국의, 예, 역사적입니다. 중국의 역사, 중국의 사건 사고가 났을 때에 한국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습니까? 한국에 미치는 영향은 단기입니다. 단기. 항상 단기였어요. 중장기적으로 치명적으로 영향을 주는 호재와 악재는 어디서 나왔습니까? 네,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그만큼 한국은 사실 부동산이라든가 금융 시스템에 중국의 영향은 크지가 않다는 겁니다. 중국이란 것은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중국에 물건을 팔아먹는 혹은 수입을 하는 저가 상품을, 네, 교역국가 정도로 생각되지 시스템이라든가 금융이라든가 부동산에 미칠 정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주가라든가 부동산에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이었냐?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에 대한 경기, 미국에 대한 금리라든가 미국에 대한 소비지표, 그 다음에 고용지표 이런 것들이 사실 실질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고, 한국의 금융이라든가 주식이라든가 부동산에 영향을 주는 거는 중국이 이때까지 거의 없었습니다. 단기간밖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습니까? 중국의 부동산 위기는 단기 악재 정도밖에 안 됩니다. 단기 악재. 이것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확대 해석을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확대 해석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중국과 미국은 G2라고 해서 대국입니다. 대국이지만 우리나라는 항상 미국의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고, 전 세계 국가 다른 나라 다 똑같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에게 영향을 주는 거는 미국이지 중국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런 이제 뉴스를 최근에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막 시위를 막 하죠. 돈 돌려달라고. 이 왜 돈 돌려달라고 합니까? 이 돈 돌려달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사기를 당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사기. 지금 중국 부동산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금융위기까지 퍼지나 이 문제가 뭐냐? 이것이 바로 폰지 사기이기 때문입니다. 폰지 사기. 그래서 현재 중국의 시스템, 분양 시스템뿐만 아니고 건설이라든가 지금 아파트를 짓는 시스템 자체가 전부 다 사기라는 겁니다. 사기. 자, 그래서 이거는 한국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융위기로 중국까지 번진다 하더라도 전 세계적인 금융 시스템에 대한 위기로 번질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다 보면 되고 중국 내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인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사실은 미국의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라는 부분이 지금 더 크죠. 지금 현재 5.5%죠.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는 3.2%. 이번에 지금 이제 뭐 소매 판매 같은 거는 0.7% 정도 올라가지고 FOMC 회의에서 금리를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자, 이 금리 상단에 이미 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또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대한 문제들. 자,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이면은 무엇이냐는 거는 중국의 고가 아파트 시장하고 네, 그리고 중산층에 사는 아파트 시장하고 이게 너무 상황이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문제가 터진 건 먼저 중산층의 아파트죠. 헝다그룹이 주로 만들어내는 거는 중산층 아파트입니다. 중산층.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기사에도 보시면은 뭐 돈 돌려달라 이런 문제들은 지금 막 발 둥둥 구르면서 울고불고 하는 건 뭐죠? 중국의 중산층들입니다. 이거 분양을 받은 사람들, 분양 사기에 폰지 사기에 휩쓸린 사람들. 그러나 지금 완전히 다른 이면이 뭐냐면은 중국의 고가 아파트 시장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이 기사에도 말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쌀수록 잘 팔린다는 거죠. 이게 뭐죠? 고가 아파트죠. 경매도 지금 최고가에 나올 정도입니다. 그래서 뭐 집사 상주 광저우의 매물을 보시면은 이게 경매인데도 205억 원에 낙찰됐습니다. 205억 원에. 여러분들 한국에서 경매 아파트, 경매로 나온 아파트가 205억 원에 낙찰된 경우가 있습니까? 근데 중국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의 지금 아파트의 양극화 시장이 얼마나 지금 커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비단 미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적인 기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양극화 나타났던 근본적인 이유는 고가 아파트라는 부분들, 고가 아파트가 되겠죠. 이 고가 아파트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입지적인 문제입니다. 한정 입지. 그리고 희소성. 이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이것이 바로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안전자산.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은 지금 부동산이 고가 아파트 위주로 가고 있다는 거다. 이것이 비단 중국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상류층에 부가 쏠려서 럭셔리 부동산 순식간에 매물이 팔립니다.
자, 그러니까 경매조차도 지금 보시면은 매물이 순식간에 나가버려요. 매물이. 서로 사겠다고 난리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고, 그러나 그 이면은 어떻습니까? 중산층들이 몰려있는 아파트는 전부 다 지금 사기에 휘말려 가지고 돈을 돌려받지도 못하고 지금 뭐 파산을 하는 헝다그룹이 파산하는 이 지경에 지금 비춰지는 양극단을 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의 부유층들은 또 어떻습니까? 네, 요즘에 또 최근 중국의 사람들이 아파트 많이 사죠. 고급 아파트. 한국, 호주, 싱가포르 고급 아파트 쇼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현재까지. 이전부터. 자, 그러니까 지금의 이 양극화 정도가, 여러분들이 중국의 양극화 정도는 한국이나 일본 정도하고는 지금 비교가 안 된 정도로 지금 커지고 있다는 이 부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일본은 또 어떻습니까? 일본은 보시면은 고가 아파트가 지금 아파트 시장이 열풍이 불고 있어요. 일본은. 기존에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다다미라든가 뭐 지금 뭐 주택이 강세였죠. 땅을 중시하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일본에서의 상류층들이 생겨났던 벤처라든가 이제 젊은 부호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파트로 갑니다. 어떤 아파트로 갑니까? 고급 아파트로 가요. 그래서 지금은 물량이 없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수요가 너무 많고 물량은 제한되어 있죠. 고급 아파트를 만들 수 있는 물량은 제한되어 있고, 고급 아파트는 원래 물량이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지금 일본 아파트 경우는 이제 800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고급 아파트가. 아까 지금 보셨던 중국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경매에서 지금 205억 원의 낙찰 정도였고, 사실 일본의 아파트는, 고급 아파트는 이 스케일이 좀 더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의 고가 주택 쇼핑 나선 큰 손들이 지금 난리도 아니죠. 네, 해외 부유층들도 도쿄 앞 부동산에 지금 열풍이 불고 있는 정도고, 중국은 대체 투자처로 어디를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까? 일본입니다. 일본. 그 다음에 한국이에요. 한국의 고가 아파트 시장을 지금 중국의 대체 투자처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이 상황들이 현금 50억 바로 쏩니다. 뭘 쏩니까? 그만큼 올랐다는 거죠. 호황 맞은 이 아파트 절반이 신고가 갈아치우는 곳인데 이 아파트가 어디입니까? 한강입니다. 한강변. 어디? 한강 일선이죠. 그래서 성수동 아크로포레스트뿐만 아니고 한강 일선의 아파트는 끝이 없습니다. 끝. 무엇이 끝이 없어요? 상승의 끝이 없는 거예요. 상승. 왜? 자, 이건 중국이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일본 다 똑같습니다. 안전자산이 된 거예요. 안전자산. 여기는 어떻습니까? 네, 대출 받고 사는 시장이 아니죠. 금리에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대출하고 전혀 연관이 없는 시장이다 보니까 자, 이제 똘똘이 한 채로 지금 몰리고 있다. 애매한 거 10개 사느니 제대로 된 거 한 채 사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것이고, 신고가 기록을 계속 보시면 56%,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도 마찬가지지만 4건 중에 3건이 신고가입니다.
대부분이 75%가 신고가예요. 한강변의 아파트들은 서울은 어떻습니까? 한강변. 서울의 한강 일선의 아파트는요, 75%가 신고가입니다. 부산도 한강, 광안대교 view가 있겠죠. 이제 희소성을 갖고 있는 아파트, 광안대교 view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광안대교 view 아파트는 50%는 거의 신고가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매물이 잘 안 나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불황이 없는 50억 이상 초고가 아파트 전수조사하니까 얘도 나옵니다. 4건 중에 3건이죠. 그러니까 75%죠. 이제 고가 아파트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75%는 신고가 상승 거래다. 그리고 56%는 가격을 새로 갈아치운다. 뭐 성수 한남 100억대 아파트가 줄비하고 계약이. 그래서 주로 이렇게 지금 50억 이상의 거래 중 3건 중 뭐 반포 지금 서초구 나오는데 가장 많은 곳이 어디 있습니까? 1월부터 4월까지 보시면 50억 아파트에서 반포입니다. 이거 어딥니까? 한강 일선이죠. 한강. 한강뷰예요. 한강뷰. 압구정동, 압구정 현대 포함해서 이쪽은 어떻습니까? 결국 한강뷰죠. 한강뷰. 한강뷰 가겠다는 거예요. 성수도 어떻습니까? 50억 이상, 다 50억 이상입니다. 다 한강뷰예요. 한강뷰. 결국에는 무엇이다? 남들이 지어질 수 없는 것들, 경쟁이 없는 것들. 이 말이 뭡니까? 경쟁이 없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경쟁. 자, 경쟁은 무엇입니까? 경쟁은 공급을 만들어낸다고 했죠. 공급. 왜 그렇습니까? 경쟁이 계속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파이를 계속 나눈다고 했죠. 파이를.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파이를 계속 나눈다. 이 파이를 계속 나누다 보면 어떻게 되겠죠? 네, 이윤이 제로가 됩니다. 이윤. 이윤이 0이 돼버려요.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경제학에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완전 경쟁시장이라고 합니다. 완전 경쟁시장. 완전 경쟁시장의 첫 번째, 예, 이거는 뭡니까? 명제가 뭡니까? 이거는 이윤이 제로라는 거죠. 이윤이 제로. 여러분들 이걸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윤이 제로가 되는 시장은 무엇이다? 완전 경쟁시장이다. 그래서 지금 완전 경쟁시장이 되고 있는 곳이 어디죠? 중산층들이 살고 있는 곳이에요. 중산층들. 중산층들 혹은 서민층들이 군집을 이루는 아파트는 완전 경쟁시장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부자들이 몰려가는 곳들, 그리고 입지가 한정적인 곳들, 희소한 곳들은 어떻게 됩니까? 공급 자체가 안 나오니까 어떻게 돼? 수요층들이 늘어나고 공급은, 매물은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경쟁과 공급이 없는 곳, 완전 경쟁 시장이 되면서 이윤이 제로가 되지 않는 시장은 어딘가? 여러분들 보시면 다 어디입니까 이게? 네, 입지의 한정성과 희소성을 갖고 있는 곳들. 결국에는 무엇이다? 네, 공급이 나오지 않는 곳이다.
그곳들이 50억 이상 초고가 거래의 아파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한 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삭제가 됐는데 한 건이 해운대가 한 건이 있습니다. 해운대 아이파크가 또 한 건 있어요. 그게 이제 70억짜리 한 건이 있고, 자, 나머지는 지방에서는 딱 한 건밖에 없고 나머지는 전부 다 어디다? 네, 여기서 보시면은 서울의 한강변을 중심으로 한 곳들이다. 신사동도 마찬가지고 청담도 다 마찬가지겠죠. 네, 압구정이니까 현대아파트 쪽 그쪽 부근에 있는 곳들, 그리고 전부 다 나머지도 지방은 해운대에 있는 광안대교 영구조망권 아파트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것이 대한민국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거는 뭐 대한민국의 문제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변하겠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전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전 세계. 불안하죠. 어떻게 다음이 어떻게 될지, 금리가 또 어떻게 될지 불안하죠. 이거는 뭐라고 합니까? 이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 사람들이 불확실성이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안전자산으로 갑니다. 안전자산. 그것이 대표적인 거 뭡니까? 첫 번째가 금이죠. 두 번째가 뭡니까? 고가 아파트입니다. 고가 아파트에 희소성이 있는 아파트, 주택으로 간다는 거다. 이 희소성의 주택으로 간다는 이 두 가지 명제들. 자, 이런 부분들이 단기간에 바로 지금 뭐 전체적인 아파트가 상승하거나 금리가 또 초저금리, 제로금리로 시대로 곧바로 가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항상 시장은 불안하거나 약세장으로 갈 때 양극화의 강도가 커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신 것이 나을 것 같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미국의 동향들을 한번 또 짚어보고, 지금은 미국과 중국의 이런 불안 요인들, 그리고 부동산 문제, 금리라는 부분들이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또 부산, 서울이라든가 부산, 그리고 대한민국 부동산의 아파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미국을 통해서 다음 시간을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